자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어제 저녁에 삽벌을 가지고 와가지고 다른 산으로, 제 농장에 있는 산으로 왔습니다. 자, 그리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깔판은 치워줄게요. 깔판은 치워주고, 자.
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 군산은 많네요. 군산은 좀 많은데, 아이, 벌들이 이게 탄력을 받질 못했습니다. 벌써 말벌 오는 거 봐라. 야, 웅소리 하니까 저 벌써 벌들이 왔어요. 말벌들이. <laughs> 이 새끼들이 어디 깝죽거려. 자, 요거는 이제 제가 알려드릴게요. 왜 옮겼는지. 밀월이 없어서 옮겼습니다. 꿀이 탄력이 좀 받아야 되는데 지금 세 대박밖에 안 찼어요. 벌이. 요거 한 대박은 벌이고 두 대박은 꿀인데, 아, 이거 잘못했으면은 여기 계속 그쪽에 놔뒀으면은 월동 먹이도 간당간당 나왔을 겁니다. 여기는 알다시피 보시면 두릅, 저기 보시나? 두릅, 두릅나무 꽃이 그냥 어마어마하게 폈습니다. 그 농장은 꿀이 막 지금 15kg, 20kg 막 찼는데, 아니, 근데 저는 이제 이상하게 제가 토종벌 받는 곳 산에는 밀월이 그다지 많지가 않아요. 밀월이 그지 많지가 않아가지고 꿀이 재미를 못 봐. 근데 이 농장에 갖고 오는 것들은 보시다시피 여기 다 두릅나무, 온나무, 뭐 활짝 야생화 꽃이 활짝 폈어요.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저런 것들이 많아야 돼. 그래 토종 꿀이 들어옵니다. 밀월도 들어오고 화분도 들어오고요. 근데 저런 게 없으면은 아무리 산이라 해도 토종벌이라 해도 남이함이 타버리겠죠. 이왕이면 그러니까 밀월 좀 많은 곳을 찾아가 가지고 꿀을 좀 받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. 지금 8월 며칠이죠 오늘이? 나와. 가, 거기서 윙 그러지 말고. 벌. 이 새끼들이. 어휴, 빠르네. 요거는 대박을 안 구워줄라 그냥 요대로 안착을 시키겠습니다. 그냥 요대로 탄력만 받으면 농장에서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개거든요. 지금 6개 고아준 거 꽉 찰 수가 있거든요. 9월 말까지 꿀만 잘 나오면.
지금 대박이 지금 두 대박밖에 꿀이 안 찼으니 말이 됩니까? 두 달이 다 돼갔는데. 아, 이거 뭐. 자, 오늘은 이제 산벌 받은 거 이렇게 벌통을 가지고 왔습니다. 농장으로 가지고 왔고요. 요거 저 안착이 돼서 가을에, 아, 가을이네. 초겨울이죠. 초겨울에 꿀 나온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거 이 새끼가, 어? 제가 손을 휘두르는데도 도망가지도 않고 또 날라와. 뺨때기 맞았는데도. 참. 야, 니네 나와. 그거 나와. 거기서 뭐해? 거기 있으면 죽어. 아, 밀원이 좀 많으니까 잘 안착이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아, 자, 오늘 또 농장에서 할 일이 뭐냐면은 저번 주에 찍은 거 여기 요 깔판이 벌통 무게를 못 이겨가지고 찌그러졌어요. 오늘 좀 그거 좀 교체 좀 해줘야 될 것 같아. 아, 만만치 않은데 제가 벌통까지 무게가 20kg 나가는 것 같은데 만만치가 않을 것 같아요. 오늘 그 작업이. 식은땀이 좀 날 것 같습니다. 자, 아침입니다, 여러분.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으로 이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